우리 아기가 언제쯤 기어갈 수 있을지, 기어갈 때 무엇을 해줘야 되는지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 꼭 놓치지 마세요. 리둥이TV. 아기의 발달 과정을 보시면 처음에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에 뒤집고 되집기를 하게 됩니다. 그 뒤에는 배밀이를 시작하는데 뒤로 가는 것부터 시작을 해요. 아기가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 뒤로 조금씩 이동하는 것이 배밀이를 시작한 거예요. 이때 격하게 칭찬해 주세요. 배밀이는 아기의 뇌 발달과 연관이 있어요. 아기의 방향감각과 두뇌가 발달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개 들면 안 돼.
배밀이에서 뒤로 가거나 엎드려 뻗치는 자세를 하거나 이러면 이제 얘네가 기어갈 준비가 된 거예요.
손톱으로 가야 돼. 이하나.
야나. 이정이와 께서 지금 아주 평화로워요. 하늘? 하늘이 너무 맑다.
아기가 기어가려고 하면 옆에서 도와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준다든지 장난감을 아기 손에 닿는 거리 밖에 놓아줘서 장난감으로 유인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엄마 한 번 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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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어 이제.
자, 선물이야. 그래, 잘했어. 아이고, 잘했다.
나 얘 핸드폰 때문에 했어.
아니, 애기들은 핸드폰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엄마가 좋아하니까.
아기가 기어다니는 시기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로 봐요. 아기마다 이 시기는 굉장히 다른데요. 아기의 기질이나 체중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가볍고 활동적인 아기는 일찍부터 기려고 하고, 무겁고 좀 얌전하거나 조용한 아기는 좀 늦게 겨-, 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정아.
동갑내기 사촌인 시연이 같은 경우는 가볍고 좀 활동적이어서 일찍 긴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리둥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딸이 더 빠르다 보니까 이정이가 먼저 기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한이가 기었는데 육 개월 말 정도부터 긴 것 같아요, 이정이는.
우와, 우리 이한이 이제 기려고 그러는구나. 아이고. 우리 미키마우스. 마우스 아저씨, 기어보세요.
리정이와 리안이의 발달 속도가 약간은 달랐기 때문에 리안이가 항상 리정이한테 뺏기거나 맞거나 항상 당하는 역할을 했는데요. 매번 리정이가 공격하기 유리한 위치를 선점해서 리안이가 당하는 역할을 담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기어가는 과정 없이 앉을 수도 있을까요? 네, 앉을 수도 있어요. 기어가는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앉는 아가들도 있어요. 보통 기어가기 시작하면 바닥에 있는 모든 물건을 만질 수 있기 때문에 헬 게이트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옳지.
그래서 기어가는 과정을 스킵하고 앉거나 서면 좋을 것 같지만 기어가는 과정에서의 모든 신체 활동은 아기의 뇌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생리학에 좋은 것만은 아니라고 해요.
어머, 바지 그렇게 좋아? 아이고.
기어가기 시작했을 때 이제 부모가 해줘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아기에게 적절한 자극을 주는 게 좋아요. 아기가 혼자서 손을 뻗어서 물건을 잡으려고 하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좋습니다. 이는 스스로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건을 잡고 놓치고 그리고 울 때 도와주기보다는 충분히 이제 아기가 탐색하고 시행착오를 겪어볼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게 더 좋습니다.
다 봤어요. 엄마 발이 다 봤어요. 어, 좋아요.
두 번째는 기기 위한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인데요. 일단 신체적 조건을 말씀드리자면 양말을 신기기보다는 양말을 벗겨줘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그런 조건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양말을 신게 되면 이제 발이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의도와 행동이 일치하지 않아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환경 조건 같은 경우는 바닥을 깨끗하게 하고 머리카락이나 먼지 같은 게 있지 않도록 자주 청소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모서리 같은 데는 패드를 붙이고 아기 손이 다다를 수 있는 콘센트라든지 그런 전선, 이런 위험한 물건들은 옮기고 이제 아가들이 움직일 수 있는 넓은 공간을 확보해 주는 게 좋아요.
이한이 너 어디까지 왔어? 너 침대에서 어떻게 벗어난 거지? 이한이가 자꾸 저 신기에 관심이 가네. 응, 알아?
아기가 기어다닐 때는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오고 밑으로 들어가거나 위로 올라가거나 어떤 사이를 통과하거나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담요나 이불, 뭐 쿠션, 상자, 의자 같이 집에 있는 아이템을 활용해서 언덕이나 터널 같은 걸 만들어주면 굉장히 좋아해요. 기어가는 단계에서 부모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은 아가들의 운동 능력에만 주안점을 두지 말고 이런 시도 자체를 계속 칭찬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애기들은 별로 안 신나. 비싸다.
그리고 기어가는 스킬을 터득하는 것도 하나의 도약인데 이러한 도약은 아기들에게 굉장히 스트레스가 될 수 있어요.
이건 어디서 샀어요? 비눗방울은?
그래서 신체 저항력이 저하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병치레를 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그거 없어? 애들한테 애들이 먹어도 돼? 그것도 돌려?
이정이가 왜 이렇게 예뻐?
돌려, 돌려. 다 내 거야. 아치? 아치? 아이고.
기어가기 다음 단계는 앉기인데요. 이미 이정이는 앉기 시작했어요. 앉아서 뒤로 넘어갈 때도 있지만 제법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졌어요. 이제 리안이도 조만간 앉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아기 풀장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아기 풀장을 살까 지금 고민 중인데 아가들이 못 앉아서 아직 앉을 수가 없어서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조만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또 뽀뽀해.
뽀뽀해. 너무 예뻐요. <laughs>
시연아, 너도 뽀뽀해. 왜 이래요?
토마토 먹으러 가? 우리 이정이가 먹은 토마토 한번 볼까? 응. 우리 이안이가 잡고서 먹어요.